이거가 이제 x, 왜냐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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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둘 다 마이너스 이 때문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여기에 x 마이너스가 일이다. 그래서 x 마이너스 이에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일인데 요 일을 x 마이너스 이의 제로로 놓는 거야. 그래서 일단 이 상태로 고치는 거야. 그럼 이제 풀 수가 있어. 첫 번째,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에서 일 사이일 때, 왜냐하면 굳이 선생님이 이걸 t라고 치환을 안 해도 t로 하면 보기가 편하긴 하지만 그냥 있는 그대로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여기서도 x가 영에서 일 사이일 때, x가 일보다 클 때 이렇게 나눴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도 여기서 이제 요게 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이렇게 나누는 거란 말이야. 그럼 이제 x가 얼마가 되냐면 얘가 넘어가면 이가 되고 얘가 넘어가면 삼. 이럴 때, 알았지? 이럴 때 이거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지, 그지? 그때 이엑스 요럴 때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커야 된다 이런 얘기란 말이야. 그러니까 영에서 일 사이니까 감소함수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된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이엑스가 사니까 x는 이보다 크다. 근데 항상 공통 범위를 해야 되니까. 어, 우리가 한 건 이에서 삼 사이였는데 얘는 이보다 커야 돼. 그럼 공통 범위는 당연히 여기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x는 이에서부터 삼까지가 된다. 두 번째, 두 번째, 여기다 쓰자. 엑스 마이너스 이가 일보다 클 때, 즉 x가 삼보다 클 때, 알았지? x가 삼보다 클 때, 그때 부등호 방향은 안 변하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이다. 따라서 이엑스는 사가 되니까 x는 이가 된다. 그럼 여기서는 우리는 x가 삼보다 클 때 했는데 얘는 x가 이건 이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니까 공통범위가 없지, 그지? 그래서 여기는 공통범위가 없어. 그래서 결과적으로 x는 아, 이에서부터 삼까지가 된다 이런 얘기야. 여기서는 이제 이건 안 해도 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뭐 예를 들어서 일일 때는 x가 삼일 때인데 안 되잖아 이거. 여기 x가, x가 삼일 때는 이게 는이 없으니까 성립 안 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이렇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나와 있다라고 해도 이걸 이런 식으로 고치면 우리가 위에서 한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가 된다 이런 얘기. 이것밖에 다른 건 없어. 똑같아. 계산하는 건.